없냐.
아하.
그런데 과연 이제 검찰이 문재인 정부에서 검찰 개혁을 하려고 그러고 검찰이 내부에서 반발이, 왜냐하면 자기 밥그릇을 반을 쪼갤 수밖에 없는 건데 개혁이라는 것은 그러니까 내부의 반발 부분은 어느 정도 무마를 시키면서 또 검찰, 어, 정부와 청와대와 어떻게 조율을 하면서 양, 양쪽을 다 만족시켜야 되는 문제란 말이야.
예. 그렇죠. 예. 조, 조직의 칼을 대야 되는 건데. 예.
그래서 검찰 조직을 어느 정도 장악하면서 검찰 개혁을 할 수 있을까? 그 부분에서 아직 검증이 안 돼 있는 거죠.
야, 그럼 이재화 변호사의 판단에 따르면 자연스럽게 문무일로 가네요.
저는 현재는 문무일 검사는 특수통임에도 불구하고 특히 야당, 당시 야당, 민주당 계열의 정당, 지금 현재는 여당인데 거기에서 법사위원장들의 쭉 이야기를 들어보면 정치검사라는 소리는 안 들었어요.
예. 예. 근데 이번 얼마 전에 뭐 맡았을 때 또, 예.
성완종,
성완종 리스트 때 그냥 물타기 해버렸잖아요.
성완종 그, 그런 비판은 있는데, 그중 홍준표는 뭐 그래도 좀 소신껏 기소했다는 좀 이야기도 있는 거거든요.
예.
근데 물론 친박들 부분에 손도 못 댔다는 비판이 있었던 거죠.
그때 아주 극찬을 했잖아요. 이재화 변호사가 문무일은 제대로 할 것이다. 안 했잖아요.
그, 그래서 제가 이제 비판을 많이 했죠.
예.
비판을 많이 하고, 개인적, 개인, 아니, 잘할 거라고 기대, 칭찬한 게 기대를 했었는데, <clears throat> 이제 얼마 전 한 몇 달 됐는데, 대학교 선후배들, 같이 학생운동을 했던 선후배들 하면서 대체적으로 한 칠십, 팔십 퍼센트가 문무일 검사는 남들, 다른 검사하고 다를 줄 아는 역시나였다는 평가를 하고 있더라고요.
아, 처음에 막 칭찬했잖아요. 잘할 거다. 기대. 예. 전화 한번 해보지 그랬어요. 왜 그랬냐고. 통 안 했어요.
그럼 제가, 아니, 통화 아니고 만나서 물어봤죠.
그 이후로? 어허.
그런데 뭐 웃, 웃고만 있었는데, 대체적으로 저는 보니까 검찰 내부에서 문무일 검사를 따르는 검사가 많지는 않아요.
아.
많지는 않아요. 형님 말하자면 리더십은 아닌데, 보통 그 정도의 저 자리에 가면 누가 뭐 후배들이나 또 선배들이 부탁하면 적절하게 그 받아들이고 이런 건데, 절대 그게 통하지 않은 사람으로는 알려져 있더라고요.
아, 형님 리더십은 아니다. 예. 음, 청탁이나 이런 뭐 네트워킹 하면서 약간 집단적 부정으로 하는 이런 거는 좀 잘 안 하는 스타일.
예. 예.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또 직접 경험한 거는, 예, 맞습, 맞습니다.
아, 좀 대답을 하세요. 그게 맞는지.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리고 이제 의원님도 잘 알겠지만, 기획, 김경준 기획입국설, 이 부분을 어, 최재경 후임으로 특수일부장 되면서 수사를 했었는데, 그때 제가 그와 관련해서 이야기를 좀 한 적이 있었는데,
예. 음.
어, 그때 아마 지금 뭐 이명박, 박근혜, 이, 이 무렵에서는 기획, 아, 특히 이명박 정부 때 기획입국설은 오히려 칼라를 민주당 쪽에 누구를 기소를 할 것인가에 포인트를 두고 있었는데, 그때는 이 문무일 검사는 그것이 아니고 열심히 다 수사해서 어쨌든 민주당 쪽은 실질적으로 원래도 어, 그 관련이 없겠지만은 나중에 밝혀졌지만은 지금 박근혜 대통령의 변호인이 했던 지금, 지금 누구지?
음. 예. 예. 음.
어, 지금 검, 그 변호인.
예, 누구죠? 그 변호인 기억이 안 나는데. 박근혜 대통령 지금 변호인 유일하게 한 명.
<laughs> 갑자기 물어보시면.
네.
누구예요? 지금. 이정 평론가님.
네,
유용, 유,
유,
유영하.
유용.
유영하, 유영하. 유영하가 그때, 유영하가 엘에이 그, 저기 간 거 아니에요?
유영하가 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 교도소, 구치소 가갖고, 예.
예.
김경준 면회해갖고 그때 데리고 들어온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제, 이제 청와대나 이쪽, 저, 그때 당시 여당 쪽에서는 야당 쪽을 잡으라는 그, 그걸 거절했죠.
명령을 내렸지만, 메시지를 줬지만 그걸 거절. 그러면, 예를 들어 문무일 그, 그 검사장이 검찰총장이 되면 그때 당시 가짜 편지의 주역 홍준표 재수할 것 같아요, 안 할 것 같아요?
거절하면서 그거는 모르죠. 그건 모르는데 그때 당시에
오늘, 오늘 평론가들은 이렇게 모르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게 제일 중요하신 거죠. <laughs>
아니, 그, 예, 저는 조금 생각이 좀 다른데요. 그러니까 소병철, 이 문무일 두 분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그러니까 저 안경환 후보자가 낙마된 이후에 그러니까 지금 이제 박상기 후보자로 가면서 약간 좀 멀어진 거 아니냐라는 얘기가 나오거든요.
예. 적임자가 아니? 예.
왜냐하면 두 분 다 호남 출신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안경환 후보자 시절에는 두 분이 사실은 가장 유력한 후보로 떠올랐었거든요.
아하.
예, 뭐 언론에도 그렇게 실제로 보도가 나갔었고, 그래서 비호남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법무장관이 그러니까 호남 출신으로 검찰총장을 가지 않겠냐라는 이제 얘기가 있었단 말이죠.
예. 음. 예.
자, 그런데 박상기 후보자가 이제 법무부 장관 후보자가 되면서 아, 이거 좀 약간 기류가 바뀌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호호 라인으로 계속 갈 수는 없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결국 호남, 비호남 라인으로 간다 그러면 비호남 라인 중에서 이제 그럼 좀 두 분이잖아요.
음.
그러니까 오세인 두, 두 분인데다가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이 포인트가 하나 더 있는 겁니다.
오세인과 조희진. 음.
그러니까 어, 너무 그, 그러니까 그, 그러니까 자기 색깔이 분명한 그런 후보자를 택할 거냐, 아니면 차라리 좀 자기 색깔이 덜하면서 후배들, 후배들에게도 좀 이렇게 두루, 어, 이렇게 좀 인간관계가 좋은 분을 택하는 편이 나으냐라고 하는 그런 부분에 들어간 그런 이제 걸 생각한다는 거죠.
음.
그런 부분이 하나 있고, 또 오세인 후보자 같은 경우에는 역시 공안 출신이라고 하는 것이 약간 걸림돌이 된다.
예.
저는 오히려 의외로 조희진 후보 같은 인물을 여성 또 첫 검찰총장이잖아요.
그러니까요. 지금.
상징성도 있고 그래서 오히려 그런 의외의 선택을 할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냥 저는 얘기를 들으면서 제가 무척 소신이 없는 인간이라는 걸 오늘 처음 알았는데, 이재화 얘기 들을 때는, 이재화 <laughs> 변호사 얘기 들을 때는 그게 그런 것 같고, 이정훈 평론가 얘기를 들을 때는 그, 그게 그런 것 같고, 이제 이쪽 맞아 들어갔고, 완전히 저도 혼란에 빠져보겠습니다.
저는 아까 오히려라고 말씀하시길래 오세인 광주 고검장의 낙점을 얘기하실 거란 생각을 해봤어요.
아니, 호남은 이미 두 명을 다 제껴놓고 호라인은 안 된다 그랬잖아요.
오세인 광주고검장 강릉.
아, 강릉, 예.
강릉 양양 출신. 예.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 구한말에도 세도 정치가 횡행할 때 이 왕비를 얻을 때 보면은 이제 처가가 강한 쪽을 택하지 않지 않았습니까?
이분은 공안 라인이기 때문에 이건 안 돼요. 예.
지금 검찰총장이 분명하게 악역을 맡아야 되는데, 그럴 때는 그런 이 기반이 강건하고 단단한 쪽보다는 오히려 역으로, 그리고 공안부장을 거쳤다라는 얘기는 어떤 그런 이제 권력의 풍향계에 상당히 민감한 그런 행보를 했던 것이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오히려 검찰 개혁을 하는데 가장 보조를 잘 맞춰줄 정치력이 있는 사람으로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고, 오세인 이 광주고검장 같은 경우에
음. 음, 있는. 있다. 누구예요, 그럼? 사람을 찍어. 아. 근데 고, 공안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해요? 공안통이라고 하는 것.
저는 실점.
아니, 아니. 아니, 누가 자기가 지명하나 대통령이 어떻게 <laughs>
<laughs> 그리고 제가 <laughs> 갑자기 그 공안부에 가가지고 검, 이게 조사받는 게 생각이 나서 순간 울컥했습니다. <laughs>
그 두 분의 저는 좀 반대 생각인데요.
예.
지역 안배, 균형 인사 이 부분은 고려를 하는데 전체적으로 우리 예 그런데 검찰개혁은 문재인 대통령이 제일 첫 번째 개혁이 검찰개혁이기 때문에 지역 안배가 우선순위로 갈 수는 없어요.
예. 메인, 메인 아젠다는 아니겠다. 아. 그렇죠.
이 검찰개혁을 실패를 하면 문재인 정부는 실패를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의지, 의지가 누가 있느냐.
맞아요. 예.
그래서 뭐 예컨대 공안통에 검사를 맡겨놓으면 그거 안배를 하고 하면서 포기하는 거거든요.
예. 음, 오세인이 공안통이기 때문에, 예.
참여정부 때도 그러고 공안 축소를 하고 지금은 민변이나 참여정, 그 참여연대 같은 경우도 지금 박상기 그 검찰총장 후보도 공안은 축소, 법무장 후보도 축소하거나 참여연대도 그러고 민변에서도 폐지시켜야 한다는 입장이거든요.
법무부 장관. 예. 예.
그 속에서, 그 속에서 살아온 세월이 얼만데 새로운 발상을 한다.
음.
그거 불가능한 거예요.
그렇죠.
지금부터 공부해서 교수가 되겠다.
그러면, 예. 자, 그러면, 그러면 이종훈 평론가는 오세인 가능성이 높고,
이건 불가능한 거예요.
아니, 아니요. 조희진, 음, 네, 후보 가능성이 있죠.
아, 조희진 가능성이 높고, 자, 그 다음 오세인 일단 탈락, 그 다음 문무일, 조희진이냐 문무일이냐 갖고 하늘의 뜻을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두 분이 가위바위보를 하세요. 일단 가위바위보, 자, 준비하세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예, 이긴 사람 뜻을 따르겠습니다.
제가
<laughs> 문무일 씨가 제일 유력, 유력하네요.
그렇게 보입니다.
음, 오늘 방송 나가면 이제 또 문무일 측에서 이재화 변호사한테 전화가 오겠는데요. 네, 좀 가능성 있을까? <laughs>
아, 예, 뭐, 하여튼 조심해야죠.
조심해야죠. 그럼 근데 자, 고재열 기자님, 공안은 떨어졌어요.
네.
걱정 마세요. <laughs>
제가 밀었다가 떨어졌습니다. <laughs> 예.
예, 그런데 어, 일정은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일정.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이일날 귀국을 했단 말이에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네 명을 검찰총장 후보를 발표했는데, 내일 임명을 하나요? 이렇게 되면? 저기 가기 전에, 지투엔에 가기 전에 뭔가 해야 되잖아요.
지금 이제 그 법무장관 대행하고 있는 차관이 제청을 하게 하고 이렇게 이제 임명으로 가게 되는데, 오늘 어, 또 남은 장관들 이렇게 임명 절차가 몇 명 있었지 않습니까?
예. 예. 아, 그것도 또 복잡하죠.
그래서 음, 제가 어,
저 일정이 나오네요. 저 그래픽으로.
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자유롭게들 막 얘기해 보세요. 지금 그 이재화 변호사도 그렇고.
어, 제 생각에는 대통령이 던지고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예, 지금 어, 이 <laughs>
뭘 던져요?
임명한다 하냐?
임명을 임명을 던지고, 예, 그리고 어, 이 뒤에 이제 여러 가지 이슈 이슈에 또 블랙홀이 이렇게 대통령이 외국에 나가면 그 외국에서 하는 어떤 아, 성과, 외교 성과에 집중되기 때문에 아, 이 어떤 포화를 좀 나눌 수도 있고, 그래서 어, 지금 그리고 다른 장관들에 대한 이 임명도 오늘 한 마당이니 내일 마저 해서 빨리 국정 정상화의 어떤 트랙을 밟아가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습니다.
어, 임명하고 갈 거다. 음, 이재화 변호사는 어떻게 보세요?
저도 동의를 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오늘 산자부 장관하고 보건복지부 장관 임명을 했잖아요.
아, 내일 보건복지부 누가 됐어요?
이름 생소하신 분인데,
김용희 의원 아닌가요?
예, 아니고, 이제 정치인 출신들 아니고요.
어, 떨어졌네.
교수 출신 같은데, 그 지금 제청 문제는 이금로 차관하고 이제 제청 문제 협의하는데, 오늘 지금, 어, 오전 무렵에 사실상 네 명을 압축됐기 때문에 오늘 충분하게 협의할 시간이 있다고 보고, 음.
예. 예.
내일 임명하시고 가, 어, 가실 것 같아요.
네 분이 오늘 잠 못 이루는 밤이 되겠네요.
꼭 그, 이거 뭐야, 그 틀린다고 사법시험 불합격처럼 그렇게 되는 건 아니잖아요.
예. 아니, 이정훈 평론가님, 근데,
합리적인 추론을 해서 틀려도 관계없는 거죠.
그러면, 그러면, 아니, 근데, 정말 서로 하고 싶어 하지 않나요? 아무리 개혁을 한다 그래도?
글쎄요. 뭐 저는 생각이 좀 다른데 앞서 말씀드린 대로 그러니까 이번 검찰총장이란 자리 자체가 그렇게 막 서로 하고 싶어 할 그런 분위기는 아닌 것 같아요.
예.
제가 보기에는.
이재화 변호사는 어떻게 보세요? 서로 하고 싶어 하죠?
서로, 아, 그래서 지명만 해주면 백 퍼센트 다 합니다.
예. 아,
제가 채동욱 검찰총장 그 청문회 때 참고인으로 반대를 하는 참고인으로 나가서 그걸, 그, 그러니까, 이거 참고인 정인으로 나가서 왜 반대를 해야 되는가, 어, 부적격자인가를 했었는데, 옆에서 후보자가 있는데 이제 이야기하니까 민망하더라고요.
예. 별걸 다 하고 다니세요, 보면. 오만 데 다니면서. 예. 음.
그런데 이제, 아, 그, 그분이 아주 간절하더라고요.
아, 채동욱 총, 총장 후보가
예, 예. 그냥 제가 이제 끝나고 사실은 채동욱 총장이 그 정도 잘할 줄은 몰랐었는데, 뭐 어떤 혼외자 문제 때문에 낙마를, 그 어쨌든 나오게 돼 쫓겨났잖아요.
낙마했지만, 예.
어, 근데 그래서 제가 미안해서 채동욱 그 그 청문회 때, 청문회 때 제가 부적격자라고 이야기한 거 미안해서 그 이후에 이제 채동욱을 위해서, 채동욱을 위한 변명을 열심히 하고 다녔죠.
예. 음, 아니, 그게 지금 주제가 아니에요.
음, 하여튼.
<laughs> 그게 주제가 아니고, 예.
그래, 그 이야기는 결국은 다들 백, 지명을 해주면 서로 하려고 그러는 거고, 그걸 검찰 내부에서 자기가 그 자리를 가는데 거절할 사람은 단 한 명도 없다는 거예요.
하고 싶어 한다. 예. 음.
거거든요.
예.
근데 물론 친박들 부분에는 손도 못 댔다는 비판이 있었던 거죠.
그때 아주 극찬을 했잖아요. 이재화 변호사가 문무일은 제대로 할 것이다. 안 했잖아요.
그, 그래서 제가 이제 비판을 많이 했죠.
예.
비판을 많이 하고, 개인적, 개인, 아니, 잘할 거라고 기대, 칭찬한 게 기대를 했었는데, <clears throat> 이제 얼마 전 한 몇 달 됐는데, 대학교 선후배들, 같이 학생운동을 했던 선후배들 하면서 대체적으로 한 칠십, 팔십 퍼센트가 문무일 검사는 남들, 다른 검사하고 다를 줄 아는 역시나였다는 평가를 하고 있더라고요.
아, 처음에 막 칭찬했잖아요. 잘할 거다. 기대. 예. 전화 한번 해보지 그랬어요. 왜 그랬냐고. 통 안 했어요.
그럼 제가, 아니, 통화 아니고 만나서 물어봤죠.
그 이후로? 어허.
그런데 뭐 웃, 웃고만 있었는데, 대체적으로 저는 보니까 검찰 내부에서 문무일 검사를 따르는 검사가 많지는 않아요.
아.
많지는 않아요. 형님 말하자면 리더십은 아닌데, 보통 그 정도의 저 자리에 가면 누가 뭐 후배들이나 또 선배들이 부탁하면 적절하게 그 받아들이고 이런 건데, 절대 그게 통하지 않은 사람으로는 알려져 있더라고요.
아, 형님 리더십은 아니다. 예. 음, 청탁이나 이런 뭐 네트워킹 하면서 약간 집단적 부정으로 하는 이런 거는 좀 잘 안 하는 스타일.
예. 예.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또 직접 경험한 거는, 예, 맞습, 맞습니다.
아, 좀 대답을 하세요. 그게 맞는지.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리고 이제 의원님도 잘 알겠지만, 기획, 김경준 기획입국설, 이 부분을 어, 최재경 후임으로 특수일부장 되면서 수사를 했었는데, 그때 제가 그와 관련해서 이야기를 좀 한 적이 있었는데,
예. 음.
어, 그때 아마 지금 뭐 이명박 박근혜 이, 이 무렵에서는 기획, 아, 특히 이명박 정부 때 기획입국설은 오히려 칼날을 민주당 쪽에 누구를 기소를 할 것인가에,
음. 예. 변호사의 판단에 따르면 자연스럽게 문무일로 가네요.
저는 현재는 문무일 검사는 특수통임에도 불구하고 특히 야당, 당시 야당, 민주당 계열의 정당, 지금 현재는 여당인데, 거기에서 법사위원장들의 쭉 이야기를 들어보면 정치검사라는 소리는 안 들었어요.
예. 예. 근데 이번 얼마 전에 뭐 맡았을 때 또, 예.
성완종,
성완종 리스트 때 그냥 물타기 해버렸잖아요.
성완종 그, 그런 비판은 있는데, 그중 홍준표는 뭐 그래도 좀 소신껏 기소했다는 좀 이야기도 있는 거냐.
아하.
그런데 과연 이제 검찰이 문재인 정부에서 검찰 개혁을 하려고 그러고 검찰이 내부에서 반발이, 왜냐하면 자기 밥그릇을 반을 쪼갤 수밖에 없는 건데 개혁이라는 것은 그러니까 내부의 반발 부분은 어느 정도 무마를 시키면서 또 검찰, 어, 정부와 청와대와 어떻게 조율을 하면서 양, 양쪽을 다 만족시켜야 되는 문제란 말이야.
예. 그렇죠. 예. 조, 조직에 칼을 대야 되는 건데. 예.
그래서 검찰 조직을 어느 정도 장악하면서 검찰 개혁을 할 수 있을까? 그 부분에서 아직 검증이 안 돼 있는 거죠.
야, 그럼 이재화